보시게! 사랑과 평화를 수호한 자들의 이야기가 여기에 적혀있지! <laughs> 바로 우리 마법소녀들 같지 않은가?
오, 해결사란 건 이런 거구나.
아, 마법소녀에게 아침은 너무나 힘든 시간이라네. 정의롭지 못한 자들은 어째서 항상 늦은 밤만 좋아하는 것인지. 아, 그래서 항상 수면 부족인 셈이지. 아이고, 이거 참! 이 친구의 영웅담을 듣고 있다 보니 벌써 점심을 먹을 시간이 되어버렸지 뭔가. 아, 배가 고픈 줄도 몰랐네.
저기, 저기! 이번에 말해줄 건 진짜 더 재밌는 거야. 내가 지난번에 아르카나에게 기습을 받았을 때인데.
어? 아, 그, 그, 그 점심은 결식! 결식하겠네! 밤이 되었지만 퇴근할 수 없다네. 본인의 담당이자 친구인 마법소녀께서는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정의 집행의 시작일 테니까 직원으로서 도와야지 않겠는가? 아, 음, 피곤하긴 하네만 평화롭고 조용하다는 건 좋은 것이지 않은가? 이곳은 심심하면 끔찍한 일이 펑펑 터지는 곳이다 보니까. 어? 아, 최근에는 좀 느긋하게 시간이 지나갔던 것 같기도 하군. 아? 심심하신가? 그럴 땐 역시 해결사 잡지만한 게 없지! 어, 사실 <clears throat> 본인은 자네에게 많은 고마움을 느끼고 있다네. 자네를 관리하는 실적을 인정받아 이 중앙본부의 팀장으로 전환 발령을 받았다고 들었어서. <laughs> 본인이 자네를 담당한 이후로 한 번도 탈출하지 않았다고 하던데 설마 본인을 위해서 참으신 겐가? 아니! 세상은 꼭 선과 악 두 가지로만 구분되진 않는다네! 모두가 혼재된 선과 악을 지니고 있지. 그러니 악이 없으면 자네의 존재 이유가 없을 거라는 그런 슬픔만은 하지 마시게. 이 단계 경보가 울린다는 건 그대가 출동해서 정의의 심판을 내릴 시간이라는 것이겠군. 자, 나도 그대가 선물한 이 머리핀과 에고 장비로 직접 이 혼돈을 정리하겠네! 나의 목숨을 바치는 한이 있더라도 이곳의 직원들과 도시의 사람들을 지켜내고야 말겠네! 자, 아르카나 비트! 음, 오늘은 경보가 울리지 않으려나? 어, 이 무슨 무서운 생각을... 아, 아, 아니, 아니, 아이, 별일 안 일어나서 심심하다던가 그런 생각을 하진 않았다네.
다 진정들 하시게! 이 몸이 등장했으니! 환상체 탈출 제압, 격리실 관리, 정신이 나가버린 직원 제압, 무엇이든지 좋네! 본인이 틀림없이 도움이 될 테니 꼭 부르게! 맡겨두시게! 사랑과 정의 이름으로 지금 이곳에 등장! 어, 또 도움이 필요한 곳이 생겼는가? 내 머릿속에서 나가. 만만찮겠군! 본인이 하지! 내가 쓸모가 있으려면. 흐흐, 이 정도쯤이야? 쓰레기 같은 아르카나 놈들! 이럴 수는. 대가를 치를 테인가? 자, 악은 이렇게 정화되었네! <laughs> 이제 평화가 찾아오면 끝까지 본인은 모두를 지켜. 나도 그녀처럼 결국 지켜내지 못한 거야. 흠, 해냈네! 다음에도 꼭 본인에게 맡겨주게! 실패했네. 이제 본인이 필요치 않아지는가? <laughs> 정의 실현! 자, 이제 경보도 꺼졌으니 얼른 그 친구에게 돌아가서 이번 제압의 하이라이트에 대해 떠들어볼까? 승리의 보람과 세상의 아름다움에 대해 들어본 적 있는가? 없어도 전혀 상관없다네. 지금 우리가 보는 경치가 바로 그런 것일 테니. 결국 이렇게 되는 것인가? <laughs> 나도 똑같아. 제압을 성공하지 못한 나는 쓸모없는... <laughs> 내 머릿속에서 나가! 이 목소리 좀 멈춰줘!